안녕하세요. 김프로의 TMI 김정찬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여자 선수들의 워너비 발차기 540도입니다. 540도는 여자 선수들이 가장 많이 주특기로 삼고 싶어하는 발차기죠. 하지만 540도는 굉장히 고난이도 발차기이기 때문에 연습을 하면서 많은 고민들을 가지게 되는데요. 여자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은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고민들 중에 오늘 제가 해결해드릴 고민은 바로 점프가 낮아서 힘들어요 라는 고민입니다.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순발력 능력이나 근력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낮은 수치를 보이기 때문에 종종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는데, 이 고민은 운동을 통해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고민이니까 영상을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우리는 높게 뜨기 위해서 이런 고민들을 하겠죠. 왼다리를 높게 들까? 가슴을 높게 들까? 아니면 매일 스쿼트를 100개씩 하면 좀 높게 뜨려나? 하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솔루션은 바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라 입니다. 우리의 몸을 높게 띄우기 위해서는 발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야 합니다. 하지만 그 힘을 100% 사용하는 선수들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러니 여러분은 왼다리를 높게 들고 팔과 가슴을 드는 것보다 먼저 오른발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는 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솔루션에 대한 내용을 운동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스텝 1. 먼저 벽에 가까이 붙어서 회전 발차기 준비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스텝 2. 왼 어깨를 먼저 열어줍니다. 스텝 3. 바닥을 밀어내면서 다리를 최대한 편다. 이 운동을 할 때 주의하실 점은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속도로 하고 내가 닿을 수 있는 최대한 높은 곳을 손으로 짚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점프가 낮아서 힘들어요 라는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운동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회전 발차기에 대한 고민들을 하나씩 풀어나갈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오직 540도만을 위한 외발턴 강의 영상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